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코스모스티비의 한국방송 아나운서 김정아입니다. 사단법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에서 운영하는 코스모스티비에서는 2020년과 2021년에 이어 2022년에도 국민권익위원회의 후원을 받아 코스모스티비와 떠나는 다문화가정 권익여행 시즌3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금년 코스모스티비와 떠나는 다문화가정 권익여행 시즌3에서는 터키어와 중국어 및 러시아어가 추가되어 총 10개 국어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행정사님을 모시고 영주권과 귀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노무사님을 모시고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무사님. 먼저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노무법인 온누리에 근무하고 있는 남철희 노무사라고 합니다. 평소 외국인 노동자 사건을 많이 진행하고 있어서 외국인 노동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이렇게 인터뷰를 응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무사님께서는 코스모스티비와 떠나는 다문화가정 권익여행 시즌2에서의 외국인 노동자의 임금체불에 관해서 자세히 인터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이라는 단어는 일반인들에게는 좀 생소한 단어인데요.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의 경우 일반적인 노동자들과 달리 사업장 이동이 매우 제한되어 있습니다. 사업장을 이동할 시 반드시 사업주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거나 사업장 변경 신청을 해야 하며, 근로자가 사업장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동하는 것은 횟수가 매우 제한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사업장을 변경하는데 횟수가 제한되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일반적으로 근로의 권리와는 좀 상반되는 이야기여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규정인데요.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 횟수는 어떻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은 국가에서 법으로 사업장 변경 횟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최초 3년간은 3회, 그리고 재고용 시에는 1년 10개월간 2회 사업장 변경이 허용됩니다. 따라서 사업장에 문제가 있더라도 현실적으로 사업장 이동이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네, 법으로 정해진 변경 횟수가 많지 않은데요. 그렇다면 외국인이 사업장을 변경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는 경우는 어떤 것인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특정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이동 제한 횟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사유로는 회사가 폐업 또는 파산한 경우 등으로 사업이 중단된 경우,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등 명백히 근로기준법 위반 사항이 있는 경우, 사용자가 권고하여 퇴사한 경우, 3개월 이상의 치료기간이 필요한 질병이 발생한 경우 등 명백하게 사업주에게 법 위반 사항이 있는 경우에만 비로소 사업장 변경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명백하게 사용자에게 법 위반 사항이 있는 경우에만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는 것 같은데요. 과거에 몸 아파도 사장이 서명 안 하면 직장 못 옮긴다는 외국인 노동자의 인터뷰 기사가 있었습니다. 노무사님, 혹시 이에 따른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 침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지는 않나요?
네, 맞습니다. 앞 질문에서 확인한 것과 같이 3개월 이상의 치료기간이 필요하다고 확인된 경우에 비로소 사업장 변경이 가능한데요. 따라서 몸이 아프더라도 어쩔 수 없이 계속 다닐 수밖에 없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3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 경우에는 몸이 아프더라도 계속 근무를 해야 하는군요. 그렇다면 혹시 노무사님께서 알고 계신 사업장 변경에 관련된 인권침해 사례가 있으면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실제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요. 사업주가 일정 부분 임금을 미지급하였고 근로자에게 심지어 고함을 치는 등 매우 부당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임금 지급 횟수가 사업장 변경 요건에 충족되지 않았고 큰 소리를 치는 것은 입증 자료가 없다는 이유로 사업장을 이동하지 못했습니다. 내국인 근로자였다면 회사를 충분히 그만둘 수 있는 상황이지만 외국인 근로자들은 이러한 부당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회사를 다닐 수밖에 없는 것이죠. 특히 사업주들이 교묘하게 폭언 또는 직장 내 괴롭힘을 행하는 경우에는 명백히 확인이 된 경우에 비로소 사업장 이동이 가능하므로 이러한 내용을 입증하거나 확인받는 시간을 고려하면 폭언 등에 의해 사업장을 이동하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역시 내국인과는 차이가 있을 것 같군요. 인권침해 논란으로 인해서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 규정이 달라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노무사님, 가장 최근에 변경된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 규정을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변경 규정을 하나 소개해드리면요. 2021년 개정안에 따르면 사업장 변경 가능 사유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예컨대 농업에 종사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비닐하우스 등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도 사업장 변경이 가능하도록 규정되었으며 사업주가 계약상 정해진 근로일임에도 불구하고 근로 제공을 거부하며 임금을 지급하지 않은 경우에도 횟수 제한을 받지 않는 사업장 변경 사유에 해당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장 최근에 변경된 사업장 변경 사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긴급 사업장 변경 제도라는 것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긴급 사업장 변경 제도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긴급 사업장 변경 제도는 외국인 근로자가 성희롱이나 성폭행을 당한 경우 피해 신고만으로 즉각 피해자와 가해자 분리를 위해 사업장 변경을 허용해주는 제도입니다. 즉 성희롱이나 성폭행은 확인하는 과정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과정 동안 그대로 해당 사업장에서 근무할 수밖에 없게 한다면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도입한 제도입니다. 최근에는 사용자의 성폭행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 또는 사업주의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으로부터의 성폭행 피해도 긴급 사업장 변경 사유로 추가되었습니다.
네, 외국인 근로자가 성희롱이나 성폭행을 당한 경우 피해 신고만으로 즉각 피해자와 가해자 분리를 위해 사업장 변경을 허용해주는 제도가 긴급 사업장 변경 제도네요. 그렇다면 정상적인 절차로 외국인 노동자가 사업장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가 필요한가요?
우선 사업장 변경을 위해서는요, 근처 고용센터로 가셔야 합니다. 고용센터로 가셔서 사업장 변경 신청을 하시고, 사업장 변경 신청은 고용관계 종료 1개월 이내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는 외국인 등록증과 여권 사본을 구비하시고 사업장 변경 신청서와 사업장 변경 사유 확인서를 작성하셔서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한 사업장 변경 신청과 별도로 관할 출입국 관리사무소로 가셔서 근무처 변경 허가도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사업장 변경을 위해서는 근처 고용센터로 가야만 하는데요. 혹시 고용센터가 멀거나 직접 신고가 어려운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고용센터에 직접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외국인 고용관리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외국인 고용관리 시스템에 로그인한 후 사업장 변경 신청 화면에서 신청 사유, 취업 희망 업종, 희망 근무지역, 임금 등을 입력하시고 연락처를 입력하시면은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인터넷으로도 외국인 노동자들이 사업장을 변경할 수 있군요. 노무사님, 인터뷰의 마지막인데요. 현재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저번 외국인 노동자 임금체불편에 이어 이렇게 사업장 변경편으로 또 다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먼 타지에 오셔서 고생하시는 외국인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려고 열심히 인터뷰에 응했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한 제도들이 많이 개선되고 있고, 그러나 이러한 내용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 여전히 제도의 허점도 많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분들의 인권이 제대로 보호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제도들이 빨리 개선되고 개선된 제도들이 더 알려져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내국인 근로자들과 다름없이 노동인권을 보호받는 환경에서 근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외국인 노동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을 반드시 꼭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애써주시는 노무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으로 코스모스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긴 내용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외국인 노동자분들에게 코스모스티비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다음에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반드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코스모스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남철희 노무사님과 함께 외국인 노동자의 사업장 변경에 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인터뷰 시간을 내주신 노무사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코스모스티비 시청자 여러분, 외국인 노동자분들은 내국인 근로자들과 노동 환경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부족한 노동력을 외국인 노동자를 통해서 보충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경제가 지탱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고요. 그래서 더욱 외국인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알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의 인권 침해가 없는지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노무사님을 모시고 사업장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번 코스모스티비와 떠나는 다문화가정 권익여행 시즌3 세 번째 시간에도 다문화 가정에 꼭 필요한 내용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